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서울 송파구 잠실, 대한민국 부동산의 심장부. 그 한가운데에서 무려 1,800여 세대 규모의 대형 재건축 단지가 지금 멈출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름도 무거운 잠실 르엘 미성크로바 이야기입니다. 2025년 12월 준공, 내년 1월 입주를 앞둔 이 단지가 조합 내분, 조합장 해임 추진, 롯데건설의 공사 중단 경고까지 초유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일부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잠실 르엘 미성크로바는 송파구 신천동 일대에 조성 중인 초대형 재건축 단지로 최고 35층, 총 13개 동 1865세대 규모로 탈바꿈 중입니다. 그중 219세대는 일반 분양 예정이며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수요자 관심이 뜨거운 단지이기도 하죠. 하지만 지금 조합 내부에서 조합장을 비롯한 이사 6명, 감사, 대의원, 사무장까지 몽땅 해임하자는 임시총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한 조합원은 이렇게 말합니다. 84EC 타입 도면이 계약서와 다르다. 우리는 이런 변경 사실을 들은 적도 없다. 반면 조합 측은 우리는 인가받은 대로 법대로 시공했을 뿐이라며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2부 롯데건설의 경고, 공사 멈출 수도 있다. 공정률 79.2%. 이제 마무리만 남은 상태. 그런데 시공사인 롯데건설이 지난 15일 조합에 공문을 보냈습니다. 내용은 충격적입니다. 조합장 해임 등으로 분양가 심의와 입주자 모집 공고가 지연된다면 공사를 중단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왜 이러는 걸까요? 지금까지 롯데는 도급 공사비 8천억 중 2,200억 정도만 받은 상태입니다. 일반 분양을 진행해야 나머지 공사비를 회수할 수 있는데 조합 내분으로 분양 일정이 밀리면 도급비 수금도 늦어지게 되죠. 결국 돈을 못 받으면 공사도 못한다. 이게 시공사의 메시지입니다. 3부 반복되는 내분, 누구의 책임인가? 사실 이 조합 2020년에도 조합장과 집행부가 해임된 전력이 있습니다. 당시에도 설계 변경을 조합이 독단적으로 진행했다며 조합원들의 반발이 거셌습니다. 당초 계획은 2019년 이주, 2023년 입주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2025년 1월 입주 예정, 벌써 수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겨우 결승선이 보이는데 이 와중에 또 조합장 해임, 또 내부 갈등이라니. 업계에선 말합니다. 전쟁 중 장수를 바꾸는 건 악수다. 총회는 경고용으로 끝내야 한다. 잠실 르엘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은 로또 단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조합 내분과 일정 차질이 반복되면 수억 원 손해를 보는 건 결국 조합원 자신들입니다. 조합은 리더십을, 시공사는 인내심을, 예비 청약자들은 신뢰를 시험받는 순간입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해임할 때가 아니라 마지막까지 제대로 완주할 시간입니다.